자유결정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힘차게 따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가슴에 품은 더운 비 이름 모를 그 마음들 싸울 곳에 죽어서 자유를 되살리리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 엠비 채널 쓸어버리자.
무청
터지는 그 이름 오직 자유 그 한마디 내 심장과 바꿔서 자유를 되살리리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
노래 좋다.
자, 방금 우리가 자유결정가를 불렀습니다. 정말 우리는 다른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. 이 자유와 공정한 언론이 정말 물결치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아름다운 자유로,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원하는 것입니다.
작금의 현실은 어떻습니까? 엠비씨가 이 자유대한민국의 이 자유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유를 두드리고 있습니다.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? 정말 우리 어르신들이 힘을 모아서 목숨을 걸고 피로써 지켜온 자유대한민국입니다. 정말 이들이 사회주의, 공산주의를 알까요? 저는 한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팔십 대 어른, 어르신이 뭐 그분이 학도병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좌파들이 있는 곳에 가가지고 쟤들이 빨갱이야! 쟤들이 빨갱이라고! 이렇게 말을 하니까 경찰들이 빵 터졌습니다. 어르신, 요즘 빨갱이가 어디 있습니까, 어르신? 요즘 빨갱이가 어디 있어요? 이러면서 빵 터지더라고요. 아, 정말 그 광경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야, 내가 봐도 간첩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미군을 철수하라고 그러고 사드를 철거하라고 그러는데 그게 간첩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래서 내가 경찰한테 물어봤습니다. 경찰 선상님, 간첩, 간첩을 본 적이 있습니까? 이 빨갱이를 본 적이 있어요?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왜 당신들은 보지도 못했으면서 직접 본 이 빨갱이를 직접 보고 빨갱이를 총으로 직접 쏴 죽인 이 어르신이 빨갱이라고 말하는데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까? 제가 물어봤습니다. 아니, 그때까지 상황 파악이 안 되는지 그 경찰이 그냥 웃더라고요. 근데 요게 현실입니다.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냐면 이들이 언론으로 선동하고 조작하고 왜곡해서 이 현실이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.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고 다니고, 다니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직도 전쟁 중이고 휴전 중입니다. 내가 이런 말 하면 지금 빵 터지는 사람 몇 명 있을 거야. 그런데 이게 현실입니다. 언제든지 내일이라도 이제 많이 쉬었으니 이제 전쟁하자, 이렇게 해서 전쟁을 다시 시작하면 시작한다고 해서 하나도 이상한 게 없는 지금 그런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그런데 이 엠비씨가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이 평화로운 것 같이, 그리고 저 머리 위에 있는 저 북한 공산당이 대화가 통하는 그런 상대인 것 같이 끊임없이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의 편에 서서 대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사파 이론을 따르고 있는 민노총 언론노조가 이 엠비씨를 장악해서 엠비씨 내부에 좋은 자리는 그들이 다 차지해버렸습니다.
맞습니다.
아니, 저는 엠비씨에 있는 직원들이 뭐 다 좌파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맞습니다.
물론 좌파 우파 다 있겠지만 살아남기 위해서, 좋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언론노조 민주노총에 가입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지금 국민들이 삼천 원 상당의 삼선 슬리퍼를 들고 빗자루를 들고 이 자리에 왔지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말을 했습니다. 죽창을 들고 죽창을, 죽창가를 부르면서 간다고 그랬습니다. 이제 국민들이 죽창을 들고 죽창가를 부르면서 당신들에게 뛰어갈 날이 머지않았다라는 것입니다. 그 전에 개 짖는 소리 멈추어라 계속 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구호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빠 방송, 쓰레기 방송, 엠비씨를 퇴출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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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러면 이제 개 짖는 소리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